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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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제발. 제발, 너, 너무 따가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뚱입니다. 오늘은 어쩌다가 몽타뉴는 찐따가 되었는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 갑자기 새 시즌이 출발이 됐죠. 뭐 유비소프트 트위터에서는 깜짝 서프라이즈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 년 동안 이랬던 적이 없거든요. 갑자기 업데이트를 하는 걸 보고 유비소프트한테 든 생각이 이 새끼들 미친놈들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새 시즌 영상은 제가 클립이 모이는 대로 바로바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클립에서는 제가 계속 클래시를 맞닥뜨리는데 우리 팀원들이 뭐하는지 한번 계속 보십시오. 블리츠는 씨포에 죽고 있고 방패인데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제가 혼자인지 관전 포인트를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아 씨발 따가워 이 새끼 이제. 따가워 그만해. 따가워 미안해. 너무 따갑잖아 이제. 아, 아. 도와줘 씨. 대머리 새끼 도와줘 씨.
Located a bomb.
니 동족 있다고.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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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제발. 제발 너, 너무 따가워. 너무 따가워 이제. 아 대머리 언제 와! 대머리 새끼 빨리 오라고! 아! 네, 전 이렇게 대머리가 싫어졌습니다.
뭐하는 새끼 저거.
적팀 대머리는 내 피 백을 전기 찜질로 다 깎았는데 우리 팀 대머리는 절대 도움 안 줘요. 드론만 삼 분 내내 굴리다가 죽어버렸어.
에코드론 컷? 에코드론 아예 없어요.
얘가 컷, 얘가 컷.
로밍에 나오는 리전을 잡아줬고요. 이게 좀 뉴비분들이 만나면 어떤 식으로 자칼 플레이하냐면은 자칼 특능을 안 켜요. 사이트 안에 들어가면은. 사이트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발자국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이트 안에 들어가도 특능을 키십시오. 자칼 특능은 무조건 키는 게 이득입니다. 그리고 이번 클립은 소리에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직선 계단 들어온 거예요. 나이스.
음.
Defuser near a bomb. Destroy it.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오. 완전 완전 low. 오케이.
Disable it.
퓨저는 멜로시가 해체를 했고요. 현재 아이큐로 일 대 삼인 상황. 일단 드론을 굴려가지고 대충 위치를 파악한 다음에 오는 순서대로 싸워야겠죠?
Four last stop standing.
어, 뭐 왜 내밀어 이걸?
Op four neutralized.
존나 욕심쟁이네.
Mission successful.
우후후. 그리고 지금은 로밍을 돌고 왔는데 아주 그냥 사이트가 개판인 상황입니다. 퓨즈 터지고 연막 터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런데 더 개판인 거는 우리 팀이 다 사이트 안에 있는데 어떻게 해치 장비를 설치한 거야? 젠장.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할 수 있어!
Last op. Op four, last stop standing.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아, 그냥 해제할걸.
Mission failed.
아! 왜 안 뒤지시죠?
Op four has located a bomb. Bomb defuser in place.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One friendly remaining.
Breaking your ally wasn't very challenging, but I found ways to get it done. Spill it.
One Op four remaining.
카베이라로 all kill을 했지만 시간이 안 돼가지고 라운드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뺄셈님이랑 같이 피아노를 지키고 있는데요.
좋았어요. 서로서로 커버 플레이가 좋았죠.
나이스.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내가 만약 조피아라면 어디로 내밀까요? 아까 저랑 싸웠던 곳으로 내밀까요? 아니면은 저기 구멍이 살짝 뚫려있는 데로 내밀까요?
Op four, last stop standing.
피아노 외부.
이게 시즈 솔큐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가끔씩 누가 막 한 대씩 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바리케이트가 조금씩 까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 체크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진짜 그거에 죽으면 너무 억울해요.
블리츠. 블리츠 컷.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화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Friendlies victorious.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로밍에 나와 있는데 우리 팀 발키리도 로밍에 나와 있죠. 차고에.
헉? 씨씨 쪽에 있나 보다.
제가 있는데?
응. 발키리 죽음. 살릴 수 있나? 아유, 못 살리네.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까비!
디퓨저 다운입니다.
One Op four remaining.
And this is my last clip. 예이. 오늘은 그냥 smooth하게 흘러가는 하이라이트 영상이었죠. 새 시즌 영상도 준비 중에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쫄지 말고 해야지 마, 새끼야. 아유, 대머리가 이래서 안 돼요.
One friendly remaining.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Op four, last op.